시간이 갔지만 제가 딱 짧은 제가 정말 주품 안에서 행복이 뭔지 잠깐만 말씀을 좀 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임의 어떤 큰 타이틀이 빅 해피 인 주품입니다. 이 빅이라는 것은 크다는 뜻이고 해피라고 하는 것은 정말 행복하다. 내가 큰 행복 어디 안에? 주님 품 안에, 주품 안에. 그래서 Big Happy in 주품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게 처음 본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우리 Big Happy in 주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합시다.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ig Happy in 주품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짧게 제가 한 3분 정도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 믿으면 어떤 것이 행복한지 도대체 우리 주장로님도 주 안에서 주님 품 안에서 고아에서 청와대 경호실 차장까지 카이스트 부총장까지 선린대학 총장까지 참 그래요. 예수 안에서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예수 믿으면 행복한 건지 한번 좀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주님 품 안에 있으면 주어지는 행복 첫 번째가 육신적인 복입니다. 첫 번째 육신적인 복이 있어요. 그 성경이 어디냐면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예수를 믿으면 주어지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뭔가, 15장 13절 말씀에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가? 여기 모든 기쁨이라고 그랬어요. 모든 기쁨과 평강을 어디 안에서 주느냐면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해주십니다. 이것을 바꿔 얘기하면 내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육신적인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믿습니까? 예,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Big Happy Day 준비하면서 저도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제도 잠도 못 자고 좀 뭔가 설레이더라고요. 예, 차를 운전하고 저희 오늘 우리 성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우리 주차장 수백 몇백 대 되는 차 주차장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차를 안 가져오려고 저희 아내 보고 나 좀 교회에다 잠깐 좀 태워다 달라고, 그래 아내가 운전하고 아파트 앞에서 딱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아파트 앞에가 바로 버스 정류장입니다. 거기에 등산복을 입은 사람이 주일이니까 쉬는 날이다 생각하고 등산복을 얼마나 예쁘게 입었는지 무슨 히말라야산 등반하는 것 같이 다 갖추고, 근데 이렇게 앉아 제가 신호를 기다리면서 저희 아내랑 이렇게 얼굴을 쳐다보니까 아마 등산복도 예쁘게 입고 모처럼 휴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어디 좀 등산을 하시려고 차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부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남자는 같이 의자에 앉아서 딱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부부인데 저쪽 한쪽을 바라보고 바라봄의 법칙이 딴 곳을 바라보고 있고요. 근데 아내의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얼굴에 기쁨이 없어. 제가 미안하지만 저분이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신호대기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얼굴에 기쁨이 없어. 옷은 예쁘게 하고 화장도 그런 대로 잘 나왔더라고요. 근데 얼굴에 기쁨이 없어. 이러고. 그래서 내가 여보 여보, 저 사람 옷도 잘 입고 등산도 가니까 기분도 좋을 텐데 얼굴에 기쁨이 없어. 사람이 얼굴에 웃음이 없잖아. 그랬더니 우리 아내가 하는 말이, 그러면 혼자 앉아갖고 실실 쪼개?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니, 쪼갠다는 게 뭔지 몰라도 그러면 혼자 앉아서 실실 쪼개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얼굴을 자세히 봐봐. 얼굴을 자세히 보면은 그 피부 밑에서 우러나오는 뭔가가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없잖아. 그랬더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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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예수 믿지 않으면 정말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행복하지 않아요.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소망의 하나님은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 있을 때 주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세상에서 기쁠 일이 있어야죠. 저는 뭐 돈도 없고 뭐 사업도 안 되고 뭐 잘 될 것도 없고 기뻐야 뭘 기쁠 게 있어야죠. 아니에요. 돈 있다고 기뻐하는 거 아닙니다. 돈 있다고 행복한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가 누군지 아세요? 이건희 삼성 회장이잖아. 지금 몸이 불편하셔서 병원의 중환자실에서 계속 계시는데 깨어나기를 바라면서 삼성에 있는 전 직원들이 우리 회장님 갤럭시 6를 가지고 통화하는 날을 기다립니다 해가지고 이번에 이건희 삼성 회장 그 생일날인가요? 그때 막 기다린다고 막 그래요. 근데 우리 이건희 삼성 회장이요, 제가 건강하실 때 TV에서 보면요, 그분이 얼굴이 잘생긴 형이에요. 일단은 잘생기려면, 사람이 잘생기려면 일단 눈부터 커야 돼. 오늘 아까 앞에서 우리 몸 찬양하신 우리 김현중 장로님 눈은 좀 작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눈은 작아. 우리 앞에 계신 우리 경찰서장, 광명경찰서장까지 지내신 우리 김종섭 장로님도요, 눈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 근데 이건희 삼성회장은 눈이 얼마나 큰지 보세요. 잘생긴 얼굴입니다. 잘생기고 돈도 있고 명예도 있지만 제가 TV에서 나올 때, 이건희 삼성회장 TV에 나올 때 제가 유심히 보니까 항상 얼굴에 기쁨이 없어요. 다니실 때 보니까 항상, 아니 돈도 많고 지위도 있는데 왜 행복하지 않을까? 예수 믿는 믿음이 있어야 그 마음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높은 자리 권력을 잡았다고 인생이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김정은이 같은 경우는 어유 독재를 하면서 얼마나 권력이 있습니까? 김정은 앞에서 잘못하면 꼼짝 못해요. 건성건성 박수 쳤다가는 저 동물에 없애버리라고 그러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저 동무는 내가 연설하는데 꾸벅꾸벅 졸잖아. 저 동무 없애버리라고 그러니까 고사총으로 그냥 다다다다다.
조선 그 평양방송 TV에서 보니까 그것도요, 걔네는 보세요, 보도 그러더니 조선노동당 총수령이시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총수령이신 김정은 동지께서 말씀하셨다. 김정은 동지께서 은혜를 그렇게 입혔건만 장성택 그놈이 뒷방놀이 하면서 박수나 건성 건성 쳤다. 막 아유, 걔네들은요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 김정은이 권력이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지만 막 눈썹 짧게 깎고 항상 뭔가가 이러고 있잖아요. 내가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에 보면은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아요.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내 자식들이 잘 되고 출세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진짜 행복하지 않아요. 참 행복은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그래, 우리 찬송가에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막 예수 믿으면 기쁜 거예요. 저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저는 물론 타고난 인물이 있긴 있어. 내가 봐도 이게 얼굴입니까? 조각이지. 거울을 볼 때마다 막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받아. 그렇지만은 인물도 좋지만은 인상이 어때요? 재수 없어요? 인상이 좋죠. 예수가 내 안에 있으니까 전 정말 행복해요. 좀 못생겼어도 예수 잘 믿으면 얼굴에 기쁨이 있어요. 탁 보면 압니다. 이 사람의 마음속에 아니에요. 진짜 예수 믿으면 내 마음에 평안이 차들어와요. 예. 변환되니까요. 우리 기왕 여기 오늘 아까 몸 찬양하신 우리 장로님 그래요. 1m 90 정도 되시나요? 네. 그렇지만요, 지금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사무부총장까지 지내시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가 들어온 다음에 대통령 경무실 비서실에 계셨나요? 우리 김대중 대통령. 근데 예수가 들어오니까 그 큰 덩치에서 참 사람이 아주 미소가, 예수 안 믿었으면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 한마디로 표현하면. 근데 오늘 아까 하는 거 보니까 주께 두 손 모아 비오니 크신 은총 베푸사.
이게 예수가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예수 믿고 완전히 변화된 부부입니다. 뭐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 인상이 보세요. 예수가 들어가면 변해요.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정말 예수. 우리 가정이 왜 불행합니까? 왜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합니까? 왜 우리 가정의 사업이 어렵습니까? 주님 안에 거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품종 개량이 돼버리죠. 그렇잖아요. 주장로님처럼 품종 개량이 돼. 우리 김종섭 우리 장로님 앞에 계신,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우리 김종섭 광명경찰서장 도둑놈 잡으러 다니는 분입니다. 근데 보세요. 지금 웃으니까 눈 좀 뜨고 웃으세요. 그렇지만 보세요. 예수가 들어가니까요. 와, 이제 앉으세요. <laughs> 예수가 들어가니까 예수는 내 마음의 기쁨이 되어 예수는 내 안에 행복입니다. 나 가진 것 없어도, 나 배운 것 없어도 우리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게 참 행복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빅 해피 인 주품이에요. 주품 안에 진짜 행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육신적인 행복이 있다라는 거지요. 예수 믿으면 연약한 육신도 강건해지고, 저도 병들어서 죽을 뻔했어요. 도저히 가능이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연약한 육신이 이렇게 건강해져 가지고 한 뭐 2년 정도밖에 못 살겠어 했더니 지금 제가 2년 살 것 같습니까? 200년은 살 것 같지. 네? 여기 있는 분 다 돌아가시고 저 혼자 남을지도 몰라요 지금. 하나님이 건강도 주세요. 하나님이 물질도 더해 주신다니까요. 하나님이 나를 내 인생의 육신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신다, 그 말씀입니다. 또 하나, 예수 믿으면 육신적인 복뿐만 아니라 두 번째 영적인 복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영적인, 예수 믿으면 내 안에 영적인 복이 있다. 두 번째가 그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어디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 믿으면 세상을 이처럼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뭐예요? 영생을 얻어요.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만 행복한 것이 아니고 영적인 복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거예요. 잘났던 못났던 그냥 살다 죽는 것이 인생입니다. 근데 사람이 죽을 때 정말 비참해요. 제가 우리 중환자실 지난주에도 우리 신방 우리 장로님 쓰러지셔가지고 신방 가서 이렇게 가보니까 중환자실에서 막 정말 큰일 나. 여러분 죽을 때 그냥 죽는 거 아니에요. 막 호스 집어넣고 막 옆에 있는 사람 막 신음소리 나고 막, 이야, 중환자실 이거 막 꽂아놓고 뭐하고 정신없습니다.
사람은요, 배웠다고 안 죽는 것도 아니고요, 돈 있다고 안 죽는 것이 아니고, 뭐 의사가 말린다고 안 죽는 거 아니에요. 다 죽어요. 그래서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인데 그 후에 심판이 있어. 근데 죽을 때 제가 보니까 편히 죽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다 아프고 병들고 너무 힘들어. 여러분 정말 죽을 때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죽고 영혼이 떠나가면 그때부터 바로 썩어요. 제가 그 장례식, 그 여름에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 옛날에는 집에서 돌아가셨다면 장례식 하는데 뒤에 관 있고 병풍 놓고 앉아서 이제 임종 예배를 드리는데 뭐가 손에 뒤에서 차가운 느낌이 들어서 보니까 시체에서 물 나와. 돌아가신 지 어제 돌아가셨는데 벌써 물 나와요. 그래, 여름에 죽으면 안 되겠어. 그래요. 가을에도 또 분위기가 너무, 가을에 죽으면 또 분위기가 너무 싸해. 남아있는 사람 너무 불쌍해. 그래서 여름에 가을엔 떠나지 마오. 차라리 언제 떠나요? 하얀 겨울에 떠나세요. 근데 하얀 겨울에 죽으면 또 문제가 뭐냐면 포크레인으로 땅 팔 때 그게 힘들더라고 또. 그러니까 참 인간은 죽어요. 근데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인간은 동물과 틀립니다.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단 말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이 복지관, 우리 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복지관이 있어요. 노인들 무료급식 하루에 130명씩 식사 대접해드리고, 또 주간보호센터에서 17분의 우리 노인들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을 케어를 하는 거, 우리 교회 연합회에서 해가지고 그걸 하는데, 어버이날이라고 그 다음 이번 주 중에 저보고 와서 좀 뭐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가서 할 거 있나요? 그래서 저하고 경찰서장님하고 같이 가가지고 할머니들 한 몇십 명 계시더라고요. 거기에서 할머니들한테 무슨 말을 좀 해달래, 노래해달래요. 할머니 앞에 딱 섰더니 우리 할머니들도요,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물들어갖고 내가 딱 서니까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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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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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뭐 이거 여기서 찬송가 하면 또 그래 그래 하여튼 노래를 했습니다. 노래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야기했어요. 할머니, 엄마, 행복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세요? 그랬더니 제가 설명해, 예수 믿을 때 이제는 남은 건 천국 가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지옥은 불의 고통이 있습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헤어나올 수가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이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말 꾸며냈다고 한다면 왜 안 믿는 사람들도 조상들한테 제사 지내?
분명히 다른 세상이 있어요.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끝나니까 어떻게 하죠? 저쪽 밑에 있던 할머니가 쭉 따라오더니 목사님, 목사님, 나 친구들 다 죽었어. 나 혼자 남았는데, 나 혼자 남았는데, 나 죽는 건 무서워. 나 죽는 건 무서워. 나 어떻게 하면은 천국 가지? 그걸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할머니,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국입니다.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뭐 가진 것도 없고 의지할 데 없고 못 배워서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저도 믿음이 없었잖아. 교회만 그냥 다녔지 뭔 믿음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으면 육신적인 복이 있고 예수 믿으면 영생의 축복이 있습니다. 주품 안에서 큰 행복이 이 자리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우리 이웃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왔다 가는 거예요. 한평생이에요. 잘난 체 할 것도 없습니다. 배웠다고 가졌다고 실력 있다고 교만 부리지 마시고 그저 남은 여생 예수 잘 믿고요. 주님 품 안에서, 우리 교회 이름이 주품이잖아. The World to the Lord's Bosom입니다. 주님의 품 안에서 정말 인생 행복 느껴보세요. 내 힘으로 세상 살려고 하지 마시고 돈 벌었다고 잘난 체 하지 마시고 예수 믿음으로 참 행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품 안에 큰 행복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육간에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들 마음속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참 복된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